단언컨대 몬헌 와일즈에서 가장 쉬운 무기는 랜스입니다. 고로 초보자에게 가장 강추 무기도 랜스고요. 그런데 랜스의 가장 큰 걸림돌은 이런 바지에 똥 싼 것 같은 기본 움직임입니다. 느려 터졌고 방향 조정도 이상하고 뭐 누르면 뒤로 튀기만 하고 이래서 저도 몇 년이나 한두 판 해보고 안 했었죠. 근데 안하고 넘어가기엔 성능이 너무 좋습니다. 패링 같은 타이밍 맞추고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막기 버튼 누르고만 있어도 막으면 자동으로 때립니다. 이런 사기 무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알투 땡기고만 있어도 때리는 초혜자 무기이지요. 조시아가 어렵다 하시는데 랜스로 하면 개꿀입니다. 그럼 랜스 가이드 처음부터 시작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세모로 하는 중단 공격, 동그라미로 하는 상단 공격, 기본적으로 두 개뿐입니다. 세모를 눌러서 중단 찌르기 삼까지 한 후 한 번 더 세모 누르면 삼 단 찌르기가 나갑니다. 랜스의 주력 공격입니다. 삼 단 찌르기 중에는 가드가 가능합니다. 동그라미로 하는 상단 공격을 하다 마지막에 삼 단 찌르기로 이을 수도 있습니다. 알투를 누르면 가드이고 방향 전환 가능합니다. X 누르면 뒤로 뜁니다. 이 여기저거리는 기본 동작에 적응만 하시면 랜스는 오십 퍼센트 다 했다 보면 됩니다. 또한 가드를 누르고 있으면서 세모를 누르면 가드 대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모로 하는 중단 찌르기를 삼 단 찌르기까지 하다 보면 몹을 지나가 버리거나 배 밑으로 너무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이렇게 첫타 후 뒷방향을 입력하면 뒤로 빠지면서 뒤이은 콤보를 다 이어줄 수 있습니다.
세모와 동그라미 동시에 누르면 후려치기입니다. 근데 이건 공격 중간에 끼워 넣어야 후려치기가 나가고 아무 동작이 없을 때 세모와 동그라미를 동시에 누르면 뛰어들어 찌르기가 나갑니다. 상대한테 바짝 다가갈 때 쓰는 기술입니다. 적이 다운됐을 때처럼 완전 찬스일 때 기본적으로 중간에 후려치기를 넣는 이런 콤보를 사용합니다. 알투를 누르고 있으면서 세모와 동그라미를 누르면 돌진입니다. 돌진 중에 멈추고 싶다면 진행 반대 방향을 입력하며 세모입니다. 이제 랜스의 꽃 가드입니다. 알투를 눌러 가드하고 있을 때 적의 공격을 맞으면 자동으로 공격을 합니다. 맞은 직후 세모를 누르면 되돌려 찌르기입니다. 일반 가드는 큰 공격을 막으면 일정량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런데 패링을 성공한 저스트 가드는 그 데미지가 훨씬 줍니다. 그리고 저스트 가드 후 혼신 되돌려 찌르기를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모으기 카운터입니다. 알투와 동그라미를 누르고 있다가 공격이 들어올 때 놓습니다. 타이밍이 맞았다면 성공해서 카운터 이 연 찌르기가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좀 더 일찍 놓는 느낌이 저는 맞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으기 카운터는 이 단계 차지 시간에 따라 파워가 올라갑니다. 이걸 생으로 모으는 게 아니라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중단 찌르기 이 단 후 모으기 하면 주황색 단계로 바로 돌입해서 조금만 모으면 빨간색 차지. 중단 찌르기 삼 단 후 모으기 하면 바로 빨간색이 됩니다. 마지막 파워 가드입니다. 모으기 카운터 도중 알투와 X를 누르면 파워 가드로 변하고 스태미너 게이지가 광탈 시작합니다. 이때 적의 공격을 맞으면 뭔가 자동 발동되는 게 아니라 맞고 난 후 세모와 동그라미를 눌러 운신 되돌려 찌르기 천을 쓸 수 있습니다. 추천 스킬은 공격적인 방어 혹은 가드 강화입니다. 공격적인 방어는 저스트 가드를 성공할수록 공격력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드 강화는 조시아처럼 강력한 공격을 막을 때 가드가 풀려버리는 것을 막아주는 스킬입니다. 제 채널이 언제나 그렇듯 초보분들을 위한 내용이라 있는 기술들을 설명은 했지만 사실 별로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가드만 잘하고 틈날 때 후려치기 섞어서 삼 단 찌르기까지 하고 상처 잘 터뜨리면 역전 알슈도 십 분 정도에 잡을 수 있습니다. 저도 랜스 한지 얼마 안 돼서 개코도 할 줄 아는 거 없고 그냥 짬밥으로 하는 거거든요. 무기 자체 성능이 너무 사기입니다. 차라리 랜스 최고 단점은 지루함입니다. 제가 라보 안 하는 이유가 이거거든요. 겁나 쉬운데 모든 게임이 그렇지만 너무 쉬워지면 이걸 내가 왜 하고 앉아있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랜스도 자칫 그런 생각 들 수 있는데 여러가지 카운터를 시도하면 그 지루함은 없어집니다. 난이도 조절을 스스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즐 랜스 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